집 팔 때 세금 너무 많이 내셨죠? 근데 사실 조건만 맞으면 수천만 원 줄일 수 있었습니다. 오늘은 60대 이상이면 꼭 알아야 할 진짜 절세 비밀 4가지만 빠르게 정리합니다. 첫 번째, 장기 보유 특별공제. 1세대 1주택이면 오래 가지고 있었을수록 세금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10년 보유만 해도 최대 40% 공제. 나이는 상관없습니다. 팔기 전에 보유기간부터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10년마다 증여세 공제 새로 생깁니다. 성인 자녀에게는 10년에 5천만 원까지 무세. 한 번에 크게 주지 말고 10년 주기로 쪼개서 주면 세금 확 줄어듭니다. 세 번째, 다주택자는 첫 번째로 파는 집이 중요합니다. 보유기간 긴 집부터 파는 게 유리한 경우가 훨씬 많아요. 중과되는 지역은 규정이 더 복잡하니 순서 실수하면 수천만 원 손해입니다. 네 번째, 생애 최초 주택 취득세 감면. 부부 모두 집이 없으면 첫 집 살 때 취득세 줄어듭니다. 조건 맞으면 최대 200만 원 절세. 부모 명의로 사는 게 무조건 불리한 건 아니지만 자녀가 혜택받을 수 있는지 꼭 체크해야 합니다. 부동산 세금은 모르면 다 뺏기고 알면 지킵니다. 당장 오늘 내 집 상황부터 점검하세요. 똑똑하게만 하면 진짜로 수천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.